것은 통달했다는 뜻이요. 그런데 저렇게 미치면 안 된다고.
그렇죠. 좋은 일에, 건설적인 일에 자기가 정말 모든 거를 잊어버리고 하나의 그 몰입을 한다는 거. 공부도 미쳐야 잘하는 거예요. 예? 공부가 재밌어야 되고 남들처럼 책만 펼치면 잠이 온다. 이거는 공부 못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재밌으니까 하다 보니까 자꾸 재밌으니까 하다 보니까 거기에 미치고, 예? 우리가 노름에 미치는 거, 공부에 미치는 거, 이거 다 미쳐야 돼. 예? 그래야지 뭐 성공을 하는 거예요. 예? 일반 범인들하고는 좀 달라야지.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흔히 광화문이나 이런 데서 보는 미친 사람들은 잘못된 방향으로 미친 <laughs> 사람들이다.
모르는 것이 이 사람들이 옷도 깨끗하게 입고 신사복 넥타이 매고 신사복 입고 멋쟁이로 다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그런데 대화를 해보면은 무식해, 그 사람들이.
무식해.
전혀 몰라요.
예. 원래 옛날부터 거치장이 호화로운 사람들은 이 머리가 뱄다고 많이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자기 내실을 좀 키워야 되는데 껍데기만 키우니까 꼭 대표적인 게 그 건이 그거잖아요. 예? 아니 오죽하면 자기 부모가 준 얼굴이 싫어서 손도 뭐 한두 번 대는 게 아니라 뭐 진짜 살짝 살짝 좀 고치는 거는 그거는 허용하죠. 그렇지만 완전히 딴 사람으로 변화시키면서 이름까지 싹 바꾸고 자기의 모든 경력을 위조하고 하는 이거는 아니죠.
똑같은 놈이 민가에 되죠.
우리 당에도? 예, 누구? <laughs>
아니, 이 사람이 좋은 편이가
어이구, 우리 선생님.
전광훈이랑 다를 게 뭐가 있어, 똑같아.
맞아요. 예. 그것도 하나의 정치인이라면은 자기가 아닌 우리 전체를 위한 그 노력을 하면서 정치를 해야 되는데 자기 자신의 고고를 위한, 밥그릇을 위한 정치인이니까 그거는 정치인이라고 할 수 없고, 정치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정치 기본 이념을 몰라요, 그 사람들이. 오직 과거에 검찰 해먹고, 법원에서 판사 해먹고, 그 과거를 찾아보면은 전부 다 일제 때 그 작살낸 분들이에요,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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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 조상들이.
그렇죠, 그렇죠. 아버지, 할아버지만 딱 올라가면 그게 딱 드러나는, 예? 그 시절에 잘 먹고 잘 살았던 놈들은 전부 일제에 부역했던 놈들이거든요.
근데 자꾸 이제 비명계, 민주당 의원들, 비명계 의원들 거의가 일제 잔재예요.
예. 예. 네. 예, 맞아요.
그렇게 과거에 그렇게 잘 살고, 응? 잘 배우고, 다 대학교까지 잘 다니고, 그렇게 배부르게 살았단 말이요.
예. 네네네.
귀하게. 그런데 이재명이는 참 천하게 살았어.
아, 예.
그놈들이 보면, 아이고, 이재명이 저거 이렇게 본다고.
무시하죠.
응, 무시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렇게 잘 살았고, 부자로 살았고, 일류 대학교도 나왔고, 그 이재명이 뭐냐?
예. 예.
고학을 한 사람 아니냐? 그렇게 얕보는 거예요. 이놈들이.
내가 저 밑에 가서 길 수는 없다.
응. 응.
어? 그러니까 무시하는 거지, 한마디로.
그렇죠.
예.
그렇게 그저 전광훈이 똑같은 거죠.
예.
그러면 오히려 그것을 격려를 해줘야지.
예.
자기가 잘 배웠고 똑똑하면은, 아, 이재명이 잘 됐다.
예.
이해체처럼 이렇게 위해줘야 되는 거예요.
인정을 해야지. 예.
어떻게, 어떤 환경에서 저 사람이 지금까지 성장을 했나.
예.
과거를 이렇게 어려운데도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 극복을 해가면서 이렇게 성공을 했다.
예. 네.
그걸 격려를 해줘야지. 이해체인은 그걸 격려를 해줬단 말이에요.
예.
그 딴 놈들은 전부 다 깎아내려, 아이고 저거 더러운 거 이렇게. 막말로 하면은 그렇게 보는 거라, 이상민이나 홍영표나
서론이,
서론총이, 이원욱이, 그런 놈들, 그러니까 다 뒤집어 보니까 일제 때 잔재야 다.
예. 네. 그러니까. 꼭 일제의 잔재가 아니더라도, 아, 자기가 배운 거에 대해서 배운 대로 행동하면서 살지 않는. 그리고 우리 저 유시민 작가 같은 사람은 우리 이재명 대표님 높게 평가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정말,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우리가 믿고 따르고 나라가 좀 좋아지는 이런 걸 기대라도 하는데, 지금에 있는 정치인들은 우리가 정말 기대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 국민들이 힘으로 우리 저 선생님이나 저나 정말 우리보다 훨씬 올바른 생각 더 단단하게 가진 사람이 정치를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 당연하지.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역사를 좀 공부를 하면은 깨닫는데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역사를 제대로 배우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저 사극이 나오잖아요.
예. 네.
송나라 때 포청천.
예. 포청천, 예.
포청천 그 사극을 봐도 알 거 아니에요.
네.
포청천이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배워서 어디다 써야 되느냐?
네.
배우지 못하고 헐벗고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써야 될 거 아니냐.
예.
포청천이가 한 얘기 주장이 바로 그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도둑질 해먹고 축제하고 맨날 그저 바짝질을 하고 이런 놈들 그대로 원본에 쳐앉는 게 바로 포청천이 아니오. 응?
작두를 대령하라.
네.
<laughs>
그러니까 포청천이가 한 얘기. 우리가 배워서
네.
왜 배웠냐 이거지. 남보다 더 배웠으면은 더 배운 거를 나보다 못한 사람한테 써야 할 거 아니냐. 제대로 써야 할 거 아니냐.
네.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응? 그런데 이놈들은 그게 아니야.
네.
배운 거를 갖다 악용을 하는 거예요.
네.
죽여버려야죠, 한마디로 하면.
네. 하여튼 우리 어르신 항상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이거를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저 우리 집회 그 무대에 오르셔서 이렇게 이런 얘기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제가 하여튼 어떻게든지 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전달하기 위해서 저도 노력을 좀 하고 있다.
많이 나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고맙습니다.
네네.
고마워요.
예, 우리 어르신 화이팅입니다. 건강하셔야 돼요.
아, 그럼.
네.